안녕하세요. 자, 10장 강의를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장 강의 내용이 좀 이렇게 늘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이미 여러분들은 앞 강의들을 통해서 연산자 overloading의 기본적인 특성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공부할 cout, cin, 그 다음에 endline의 비밀, 내부적인 메커니즘 이 부분하고요. 이거 예제 여러분들이 그냥 실행해 보시면 사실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잘 이해하셨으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 shift 연산자, 우리가 보통 입력과 출력을 할 때 사용했던 이 연산자를 직접 overloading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요거하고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시간이 좀 되면은 인덱스 연산자도 제가 기본적인 메커니즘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가급적이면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실습해 보면서 따라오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는 여기서 이거를 갖다가 또 뭐 지금까지 설명해 드렸던 방식대로 A부터 G까지 다 제가 설명을 드리면 강의가 상당히 지루해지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늘어진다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자, 중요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앞에 내용을 잘 이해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중요한 포인트만 제가 찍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쉽게 이해를 해보세요. 자, 우리가 보통 출력을 할 때는요, cout, 그 다음에 shift 연산자, 출력 대상 이렇게 출력을 하죠. 그 다음에 cin의 경우에는요, 입력을 받을 때 cin 오른쪽 shift, 그 다음에 입력 대상이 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 cout이라는 것은요, std라는 이름 공간 안에 정의가 되어 있는 ostream이라는 클래스의 객체입니다, 사실은. 자, 물론 우리는 cout이라는 이름으로 객체를 만든 적이 없습니다. 그죠? 우리가 직접 만든 적은 없어요. 기본적으로 실행과 동시에 만들어지게끔 구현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이 cin도 istream이라는 클래스의 객체예요. 사실은 미리 만들어져 있는 클래스의 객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떠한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냐면 cout이라는 객체, 그 다음에 출력 대상, 뭐 예를 들어 int형 데이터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왼쪽 오른쪽 타입 안 맞잖아요. 그죠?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이제 뭐 이거 제가 자세히 설명 안 드려도 cout operator shift 연산, 그 다음에 출력 대상이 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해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나마 이 cout 클래스가 이 cout이라는 객체의 클래스에 해당이 되는 ostream이라는 클래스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는지 한 번 정도 보셨으면 하는 생각을 아마 하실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이 예제는 바로 그 표준 그 라이브러리에 존재하는 ostream 클래스를 흉내낸 겁니다. std라는 이름 공간을 대신해서 mystd라는 이름 공간을 선언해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ostream이라는 클래스를 정의했어요. 자, 정의했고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보통 출력 대상으로 int형 데이터가 오든 뭐 더블형 데이터가 오든 문자열이 오든 다 출력을 제대로 해내잖아요. 그 비밀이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즉 overloading된 함수들 간에 또다시 함수 overloading이 형성되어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자, 뭐 요거 좀 이따 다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요, 여기 보면은 어떻습니까? ostream이라는 클래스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물론 mystd라는 이름 공간 안에 cout이라는 이름의 객체를 미리 만들어 두고 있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cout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 표준 std라는 그 이름 공간 안에 존재하는 ostream 클래스를 직접 오픈해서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로 돌아간다라는 것을 감을 잡으시라고 제가 흉내내서 미리 만들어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사실은 여기서 보시면은요. 자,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는 이거를 갖다가 좀 해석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보면 shift 연산자들이 계속 이어서 지금 쓰이고 있죠. shift 연산자의 결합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입니다. 그래서요. 자, 이 부분이 사실은 먼저 진행이 된다고요. 이 문장 같은 경우에. 자, 그럼 이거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자, cout operator shift 연산자 호출하면서 문자 열을 인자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요, mystd라는 이름 공간 안에 선언이 되어 있는 cout을 내가 사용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으니까 이 cout은요, 바로 우리가 여기서 만들어 놓은 cout 객체가 될 거라고요. 자, 그럼 cout 객체에 보면 operator shift 연산자 있죠? 있긴 있는데 문자 열을 인자로 받을 수 있는 operator shift 연산자 있죠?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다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문자열이 적절히 출력이 될 겁니다. 물론 내부적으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지는 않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에게 저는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요. overloading 되어 있다라는 특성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정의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 여기 보면은요. this의 포인터, 지금 나 자신을 가리키는 포인터에다가 script 붙였으니까 나 자신을 리턴하는 거죠. 나 자신은 ostream 클래스의 객체입니다. 근데 리턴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참조로 리턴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연산이 끝난 다음에 다시 여기로 무엇이 리턴이 됩니까? cout 객체의 operator shift 연산자가 shift 함수가 호출되었으니까 이 안에서 this script는 cout 자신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자리에 또다시 cout이 리턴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cout operator shift 연산자를 호출하면서, 좀 지저분해지네요. 그냥 쓰니까. shift 연산자를 호출하면서 인자로서 endline이 전달이 되겠죠. 자, 이해되십니까? 자, endline은 제가 어떻게 지금 여기서 정의하고 있냐면은, 자, 이러한 형태로 가볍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또다시 얘가 호출되고 이 문장이 끝나고 나면, 여기까지 실행되고 나면 또다시 무엇이 리턴이 되냐면 cout 객체가 리턴이 되어서 3.14를 또다시 출력을 하겠죠. 이해되십니까? 왜 이렇게 리턴을 해주고 그 다음에 리턴 타입이 이렇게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죠? 자, 이 부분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해 보시고 나름대로 조금 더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참조를 안 붙여도 사실은 돼요. 근데 참조를 붙이는 거하고 안 붙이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참조를 붙일 경우에는요. 참조를 리턴을 할 경우에는 cout 객체, 이미 만들어져 있는 cout 객체의 참조가 리턴이 되는 거니까 객체를 생성 새로 안 한다고요. 그죠? 근데 만약에 참조를 붙이지 않으면 이 자리에 뭐가 리턴이 되는 겁니까? cout 객체의 복사본이 리턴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만약에 참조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문장을 진행하면서 객체를 갖다가 여러 개 생성을 하게 될 겁니다. 잠깐 화면 지우고요. 총 몇 개의 객체가 생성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만약에 참조를 다 빼버렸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서 출력하고 나서 이 자리에 cout 객체의 복사본이 리턴되니까 cout 객체 하나 여기서 만들어질 거고요. 그 복사본을 가지고 endline 출력하고 그리고 나서 또다시 복사본 하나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나서 3.14 출력하면서 복사본 하나 또 만들어지고 endline 출력하고 나서 복사본 하나 또 만드니까 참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생략하실 경우에는 총 4개의 cout 객체의 복사본을 더 만드는 거라고요. 자, 그럴 필요 없죠. 우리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cout 객체 하나만 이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참조를 붙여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이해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게 지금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번 기회를 삼아서 복습을 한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복습할 내용이라고 하면은 일단 namespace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객체를 참조로 리턴하는 것, 이게 과연 뭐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가, 그 다음에 뭐 this 키워드 앞에 exclator 붙여서 나 자신을 리턴한다라는 것은 메모리상에서 어떠한 형태를 지니느냐, 제가 앞에서 다 말씀을 한 번씩은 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거 한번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cout과 cin과 endline이 내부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요 예제를 모델로 해서 이제 이해하실 수 있으시게 되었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번에 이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일단 제가 예제를 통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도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op overloading 6.cpp라는 예제를 좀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제가 미리 가져다 놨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이 부분은 보지 마시고요. 이건 지금 보지 마시고요. 메인 함수만 보세요. 일단 여기 보면은 포인트 클래스 있죠? 포인트 클래스가 있고, 메인 함수에서 보면은 포인트 객체를 생성을 한 다음에 cout p 하고 있습니다. 즉, p 객체를 출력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기본적으로는 말이 안 돼요. 왜 그렇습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것은 기본 자료, 뭐 int형, float, 문자열, 뭐 이런 것들의 데이터들이 와야 되는데 지금 객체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냐면 한번 우리가 써보자고요. cout operator shift 연산자를 호출하면서 인자값으로 p를 넘겨야 될 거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얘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의하실 거는 포인트 클래스는 우리가 정의한 클래스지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클래스가 아니에요. 그죠? 이미 정의되어 있었던 클래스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만든 겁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p 객체를 인자값으로 받을 수 있도록 cout 객체에는 operator shift 연산자가 overloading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요. 자, 이 경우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은요. 여기 보면은 문자열 출력하는 shift 연산자, int형 데이터 출력하는 shift 연산자, 그 다음에 더블형 데이터 출력하는 shift 연산자 있죠. 하지만 포인트 객체 p를 출력할 수 있는 operator shift 연산자는 overloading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이거 만든 거지만은 실제로 std라는 이름 공간 안에 정의가 되어 있는 표준 ostream 클래스도 우리가 정의한, 자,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요. 우리가 여기서 정의한 포인트 클래스의 객체를 출력하도록 overloading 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냥 시간적인 걸 생각을 해보세요. 이미 이전에 어떤 엔지니어들이 그 cout 객체, 즉 ostream 클래스를 디자인을 하는데 우리가 그 만든 포인트 클래스의 객체가 지니고 있는 데이터를 출력하도록 overloading을 해 놓을 수 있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우리가 어떤 클래스 만들지를 어떻게 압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overloading 되어 있지 않다고요. 따라서 이 방법은 불가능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이걸 어디서 얘기하고 있냐면은요. 자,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인트 객체 P를 갖다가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다.
물론 이렇게 하면은 포인트 객체 P가 가지고 있는 X값과 Y값이 출력되기를 원하겠죠. 근데 이렇게 overloading 안 되어 있다라는 거죠. 즉 P 객체를 갖다 출력하도록 표준 ostream 클래스의 객체 cout에는 overloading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떤 방법을 택해야 되느냐? 멤버 함수에 의한 접근은 불가능하고 단 이 방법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shift 연산자가 전역 함수로 overloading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만들 수 있냐면 operator shift 연산자, 즉 cout 객체와 p 객체를 인자값으로 받을 수 있는 operator shift 함수를 전역 함수에 의한 방식으로 overloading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얘는 overloading 불가능해요. 이거 overloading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cout 객체의 모태가 되는 ostream 클래스를 갖다가 열어가지고 거기다가 포인트 객체를 인자값으로 받을 수 있도록 이 함수를 갖다 하나 더 추가해야 될 거라고요. 근데 그거는 불가능하죠. 표준 라이브러리를 건들 수는 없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 방법을 선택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형태의 전역 함수가 존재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만든 클래스의 객체 P를 cout이라는 객체를 이용해서 출력하는 것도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자, 보면 간단하죠? 일단은 cout 객체는 ostream 클래스의 객체이기 때문에 자, 여기 보면은 ostream 클래스의 객체를 참조로 받겠다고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 객체도 인자값으로 받겠다고 선언이 되어 있지요. 자, 물론 참조로 받습니다. 나는 출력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참조로 받아도 큰 무리 없겠죠. 자, 그러면 이 함수 내부에서 이 OS를 가지고 P를 갖다가 뭐 P의 X와 P의 Y 뭐 적절히 출력을 할 겁니다. 그죠? 적절히 출력을 할 거라고요. 자, 한 가지 주의하실 거. OS를 가지고 좀 출력을 하는데요. 이 OS는 실질적으로 뭡니까? cout이죠. 왜? cout을 참조로 받았으니까. 즉, cout이나 OS나 여기서는 같은 의미를 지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뭘 해줘야 되냐면 OS를 return 해줘야 되겠죠. return OS, OS를 return을 해줍니다. 자, 왜 return을 해주죠? 어떠한 것이 가능하게끔 해주기 위해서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자, 이렇게 이어서 출력하는 것을 갖다가 가능하게끔 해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참조로 return을 하는 형태를 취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예제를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사실 제가 이거를 강의를 하면서요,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요. 앞에 내용을 사실 잘 이해를 하셨으면 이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모든 overloading 가능한 연산자를 overloading 다 안 해드려도 개념만 잡고 계시면 사실 이 예제 한번 여러분들 보십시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개념을 잡을 수 있도록 아, 내부적으로 이렇게 입출력이 이루어지는구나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너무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것이 지금 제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실 수도 있겠지만 연산자 overloading이 지금 이게 강의가 여섯 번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지루해하지 않으실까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빨리 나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좀 잘 되지는 않네요. 자, 조금만 더 참으시면 이제 거의 이쪽 파트가 끝이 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은요. 지금 보면은 P의 X와 P의 Y 값을 인자로 받아서 출력을 하게끔 되어 있죠. 문제는 private 영역의 전역 함수, operator shift 연산자, 전역 함수죠. 자, 전역 함수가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포인트 클래스는 얘를 friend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얘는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거냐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죠? operator shift 연산자 함수를 호출하면서 첫 번째 인자로 cout이, 죄송합니다. cout이, 두 번째 인자로 p가 전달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얘 호출하면서 무엇이 됩니까? 이 인자로 전달된 p 객체의 x와 y 값이 적절히 출력되고 os가 return이 되겠죠. os가 다시 return이 돼야 하는 이유는, 자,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어서 출력을 하기 위해서죠. 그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이 ostream이라는 클래스도 std라는 namespace 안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언을 여러분들이 해주지 않으시면 std ostream, std ostream 이렇게 std 그 다음에 접근 지정 연산자 반드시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요걸 샘플로 해서요. 여러분들은 그 교재에 있는 연습 문제처럼 cin을 적절히 overloading 하는 것들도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일단 그 입출력에 관련된 overloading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를 짓고요. 뭐 어렵지는 않으시죠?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사실은 없습니다. 어려운 고비가 사실 다 넘어온 거죠. 자, 그러면 인덱스 연산자에 대해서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예제를요, 딱 오픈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라고 해서 소스 코드를 갖다 쫙 분석을 해드릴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가장 좋은 거는요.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조금 다른 얘기 좀 해볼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몇몇 연산자 overloading을 갖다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같다라고 하면 그 연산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 일일이 다 우리가 overloading을 하나씩 하나씩 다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키가 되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이 사실은 더 좋은 학습 방법이거든요. 자, 여기서도요. 이거를 제가 설명을 다 드리는 거, 오픈해서 이거는 이렇게 됩니다, 저렇게 됩니다 설명 드리는 게 물론 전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신다고 하면 여러분 스스로 이거를 갖다가 분석하는 것도 아주 큰 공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그 인덱스 연산자, 배열에 어떤 특정 요소를 참조할 때 사용하는 이 인덱스 연산자가 어떻게 overloading이 되는지를 여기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는 이 두 가지 형태의 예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을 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기회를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그것이 좋은 학습 방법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11장에서도 보면 String 클래스의 연산자 overloading이라고 해서 제가 그래도 좀 걱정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형태로 연산자가 overloading 된 사례를 갖다가 제시를 해드리긴 하거든요. 사실은 고민했었습니다. 이 11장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 스스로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또 구현할 수 있도록 유도해 드리는 것이 더 좋을 텐데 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냥 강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요 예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예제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 그 두 가지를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요. ARR이 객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럼 객체, 우리가 사실은 이 인덱스 연산자는 그 배열 이름에 붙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ARR이라는 것이 객체의 이름이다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해석이 되어질 수 있냐면은요. 자, 그냥 이거 보지 마시고 한번 그냥 적어보자고요. ARR이 객체 이름이면 ARR 객체 안에 존재하는 오퍼레이터, 자, 참조 연산자, 그죠? 참조 연산이면서 i가 여기 와 있으니까 i를 그냥 그대로 써봅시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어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요. 그냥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옮기는 대로 옮겼습니다. 이거 함수 호출 문장인가요? 이런 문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요. 우리는 이거를 갖다가 함수 호출 문장으로 바꿔야 되는데 지금 보면 함수 호출 문장이 아니에요. 이 i의 위치가 상당히 어설픕니다. 그죠? 이 i라는 그 연산자가, 연산자가 아니죠. 피연산자가 이 인덱스 연산자 안에 존재하기 위해서는 자, 이 ARR이 배열의 이름이어야 하는 거죠. 근데 얘는 배열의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즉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객체의 이름이고 overloading 된 형태로서 이렇게 해석이 되어져야 할 때 얘는 함수 호출 문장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장은 이렇게 달리 해석이 되어져야 됩니다. arr operator 인덱스 연산자를 호출하면서 인자값으로 i를 전달한다 라는 문장으로 해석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여기서 관찰하실 수 있냐면은요. 자, 오퍼레이터 인덱스 연산자 인자값으로 int형 데이터 받는, 자, 이러한 함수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예제 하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자, 뭐냐면은 물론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근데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자, 메인 함수 보시면 ARR 객체 생성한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자, 이 부분을 보죠. 자, ARR이라는 지금 이것만 보면은요, ARR이 배열의 이름처럼 보이죠. 하지만 여기서 생성된 객체입니다. 자, ARR의 0번째 요소에 10을 넣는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ARR의 0번째 요소, 이거 사실 함수 호출이잖아요. 리턴되는 데이터에다가 10을 대입하겠다라는 건데 리턴되는 데이터에다가 10을 대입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참조를 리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참조를 리턴해야 되냐면 참조를 리턴해야 이 참조가 가리키는 요소, 즉 실질적인 배열 요소에다가 이 데이터들을 저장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언급해드린 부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요것만 이해를 하시면 자, 왜 여기가 참조여야 하는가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문장이 이렇게 해석되어진다라는 어떤 논리적인 거, 그것만 이해를 하시면 이 예제 다 분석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기본적인 연산자 overloading 다 설명드렸고요. 자, 11장에서 또다시 이거 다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강의를 제가 드려야 되는데, 그때는요, 제가 이렇게 뭐 여러분들에게 친절히 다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유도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다음 시간에 대입연산자 overloading, 사실 상당히 중요한 문법적 요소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